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엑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충격파 토템 스타터 하이로펀트가 좋을까 인퀴지터가 좋을까에 대한 제 의견을 간략하게 담아보았습니다. 충격파 토템 스타터 영상을 만들고 나서 많은 분들이 이제 왜 인퀴지터가 아닌 하이로펀트로 하셨나요? 라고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거기다가 칼란드라 리그를 이제 충격파 토템으로 스타트하신 로키님께서는 경험담을 장문의 댓글로 남겨주셔서 그 댓글을 읽어보고 제 의견도 같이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해보았습니다. 절대로 제가 하는 말이 전부 맞다거나 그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요. 우선 로키님의 장문의 댓글을 달아주신 걸 간단하게 요약해서 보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는 충격파 토템 스타터로 너무 힘들었다라고 말씀하셨는데요. 무한 환영 때 이제 제가 직접 사용해봤는데 환영 강도 같은 걸 고려해봐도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강력한 모습을 보였다고 생각합니다. 매핑에 진입해서 환영 강도 구십 퍼센트씩 되는 곳에서는 이제 몬스터들이 잘 안 죽다 보니까 토템이 부서져서 좀 귀찮았는데, 반대로 환영 강도가 없다고 생각하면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같다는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물론 조금 불편하실 수는 있습니다. 주변 적들에게만 데미지가 들어가고 밀어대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개인적으로 저는 토템을 쓰는데 거부감이 적어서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시즌 첫날 영사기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일 딥 이상이었다. 충파 토템 빌드는 무조건 영사기를 사야 하는데 가격도 비싸고 무조건 구해야 하다 보니 다른 업그레이드가 후순위로 밀려서 아쉬웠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영사기 가격은 이번 시즌에는 아마 더 비쌀 겁니다. 첫날에 제가 생각하기로는 최소한 삼 divine 이상은 하지 않을까요? 사실 영사기가 있으면 좋긴 한데 개인적으로 다른 업그레이드보다 솔직히 막 엄청 먼저 급하게 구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편의성에 달려있는 문제라서 초반에 엄청 치고 나갈 게 아니라면 삼이 넘어서 가격이 좀 떨어졌을 때 구해도 되고, 초반에 엄청 치고 나가는 게 목적이라면 사실 충파 토템이 아닌 이에이비라든지 독불로 스타트를 하는 게 저는 좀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충파 토템으로 스타트 하신 분들은 이제 충파 토템을 해보고 싶어서 충파 토템을 쓰시는 거라고 저는 좀 생각하기 때문에 너무 영사기에 연연할 필요는 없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치고 나가는 게 목표인데 충격파 토템이 하고 싶다면 이에이비로 시작해서 빠르게 치고 나간 후에 자본을 모아서 갈아타는 게 조금 더 빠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세 번째는 인퀴지터 어센인 미덕의 도구 전투마법사가 너무 좋다. 딜 날먹이 너무 쉽게 가능하며 신성화지대로 인한 생존업 그리고 치약을 어느 정도 쉽게 챙기며 원소저항 무시가 가능하다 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쪽에 보시면은 미덕의 도구가 있죠. 전투마법사 효과 때문에 마로이 에르키라든지 불커누스 같은 걸 끼면은 아주 큰 주문 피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성화지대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경건한 길이 있고요. 이쪽에 저항무시 같은 경우에는 피할 수 없는 심판이라는 노드가 있죠. 인퀴지터의 이제 장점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셨는데요. 미덕의 도구, 전투마법사로 인한 딜 날먹이 아주 쉬운 편에 속하고, 하지만 미덕의 도구에 이제 사용하는 고유링크는 마로이 에르키와 불커누스 정도가 있습니다. 마로이 에르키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상향 목록에도 들어있고 드랍률도 분명히 더 떨어졌을 겁니다. 그리고 한번 떡상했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이거 어디에 쓰는지 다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즌 초 가격이 상당히 비쌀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무한환영 이벤트 당시에도 가격이 상당히 비싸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만큼 매물도 적고 하는 사람도 적었지만 가격이 생각보다 엄청 비싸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불커누스 같은 경우에는 칼비칼폭이 사장되면서 가격이 좀 자연스럽게 떨어졌지만, 불커누스를 채용하게 되면은 이제 불의 하신이 있기 때문에 충격파 토템을 냉기로 쓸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염으로 사용하면은 가능성은 있을 수 있겠네요. 여튼 마로이 에르키 이외에는 크게 떠오르지 않고 가격은 영사기랑 비슷하거나 근처가 아닐까 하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시즌 첫날에요. 레어 아이템으로 전투마법사 효과를 받기에는 이제 직관성도 떨어지기 때문에 스타터로서 미덕의 도구 어센은 크게 좋지 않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고요. 그리고 생존 측면에서 보시면 ascendancy에서 이제 성역과 경건한 길까지 찍어주셔야 되는데, 여기까지 찍게 되면은 미덕의 도구를 포기하시던지 혹은 피할 수 없는 심판, 이것 중에 하나는 포기를 하셔야 됩니다. 혹은 요쪽 피할 수 없는 심판과 미덕의 도구를 찍게 된다면 경건한 길을 포기해야 되는 거죠. 즉 인퀴지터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딜 날먹과 저항 무시, 그리고 생존 재생 증가, 이거를 한 번에 다 찍을 수는 없는 겁니다. 하이로펀트 역시 생존 측면에서는 이쪽에 힘의 신념을 통해서 최소 인내 네 개로 상시 물리 피해 감소 십육 퍼센트, 각성의 의식에 생명력 및 마나 재생이 있습니다. 이것도 찍을 수 있고 이것도 찍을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될 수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피할 수 없는 심판에 대한 얘기인데요. 치명타 확률을 조금 더 쉽게 챙길 수 있고, 여기 이제 정의로운 섭리 효과를 통해서, 그리고 저항무시는 적의 원소 저항을 영으로 만듭니다. 즉 저항 감소 저주 대신에 징표나 응징 등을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하펀 역시 치약은 조금 쉽게 갖고 갈 수 있어요. 힘의 신념에서 이제 최소 권능 네 개, 그리고 노드에서 최소 권능 한 개에서 총 권능을 다섯 개를 상시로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취약 부분은 어떻게 보면 뭐 막상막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엔드 보스들은 저항이 오십 퍼센트인데 이번 저주 개편으로 저항 감소 저주를 걸면은 원소 약화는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동상 같은 이제 한 개의 저항을 깎는 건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보스 저항이 십사에서 이십 퍼센트에 이제 같이 암살자의 징표 등을 사용한다고 보면은 이 부분은 인퀴지터가 앞선다고 보셔야겠네요. 인퀴지터는 저항 영에다가 징표랑 응징, 그러니까 암살자의 징표에다가 응징까지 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인퀴지터가 조금 더 앞선다고 봐야 됩니다.
하지만 다른 변수를 생각해보자면 스타터 상태로는 어차피 두 직업 다 치명타 확률 백 퍼센트가 맞추어지기가 조금 힘들고요. 하이로펀트는 토템 수가 인퀴지터보다 한 개 더 많습니다. 그리고 토템 수당 피해 증폭 효과도 가지고 있죠. 아마 스타터 기준으로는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극 하이엔드는 하이로펀트가 더 좋지만 엔드는 인퀴지터가 더 좋다. 스타터로 시작해서 빌드업을 하게 되는데 이제 우버보스들 스킵 이런 게 목표가 아니라면 하이로펀트 엔드나 인퀴지터 엔드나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 않을까 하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자본을 대비해서 생각해 본다면 인키가 아무래도 좀 더 날먹하기가 쉽지 않을까라고도 생각하고 있고요. 즉 엔드급으로 갔을 때 자본 대비로 생각하면 인키가 조금 더 엔드급 도달하는 데는 쉽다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부분은 엔드급 올리면서 취향에 따라 좀 갈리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하지만 극 하이엔드로 가면 하이로펀트가 좋다는 거는 그 부분은 저 역시도 동의를 합니다. 저는 이번에 하이로펀트로 시작해서 엔드까지 갈 예정이고요. 극 하이엔드는 원래 제가 또 어떤 빌드를 키우면 극 하이엔드까지는 잘 안 가기 때문에 아마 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선 자본이 너무 많이 들어가고 자본을 벌기 위해 막 하나의 컨텐츠 막 군단만 돈다든지 뭐 역병만 돈다든지 제가 그러진 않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본을 버는 속도가 남들에 비하면 좀 많이 느립니다. 저는 이제 약간 득템에 의존을 하는 스타일이라서 그렇기 때문에 아마 엔드급까지는 하이로펀트로 여러분께 소개를 드리지 않을까 싶네요. 여튼 로키님께서 장문의 댓글을 달아주셔서 나름 정리한 다음 제 의견을 적어보았습니다. 정답은 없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의견일 뿐 틀린 내용이 있을 수도 있고요. 저도 충격파 토템 빌드는 또 처음 하는 뉴비이기 때문에 혹시 먼저 충격파 토템을 하셨다거나 전 시즌에 즐겼다면은 저한테도 많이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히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충격파 토템으로 스타트하실 유배자분들은 이런저런 의견을 종합해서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